몰라 안 봐.
맞아요.
시험 때 한번 봐라 너. 자, 보겠습니다. 10번에 2번 보겠습니다. 로그의 x제곱 더하기 로그의 y제곱은 8이래요. 이랬을 때 y분의 x의 범위를 구하는데 이거는 로그 2의 x 더하기 로그 2의 y, 얘가 1의 제곱, 1의 제곱, 이거의 제곱, 이거의 제곱 크거나 같다. 로그 2의 x 더하기 로그 2의 y 이거의 제곱. 이게 코시 방정식. 그럼 얘는 2고요. 요거는 8이고요. 그럼 얘는 로그 2의 x 더하기 로그 2의 y의 빼기네? 아, 이거 y분의 x구나. 아, xy인 줄 알았어. 쏘리. 이렇게 가면 아니에요. 그럼 로그 2의 y분의 x를 먼저 구했는데 얘를 내가 t라고 치환한다면 얘가 로그 2의 t거든요. 괜찮아요?
네.
그러면 로그 2x를 내가 large x라고 하고 로그 2의 y를 내가 large y라고 한다면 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8이고요. 이게 1이고요. 그다음 얘는 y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y를 로그 2의 t라고 하면 이제 요거 가지고 이제 노는 거예요. 얘를 내가 슬쩍 k라고 놓을게요. k라고 놓으면 어떤 직선 같은 존재죠. y는 x 마이너스 k. 그래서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이 원하고 얘하고 만난다는 얘기예요. 그럼 실근을 가져야 되겠죠. 괜찮습니까? 그래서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x의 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k의 제곱 마이너스 8은 0.
네.
이렇게 해서 판별식 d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쓰면 그러면 이제 x의 범위가 나오죠. 됐습니까?
네.
그럼 얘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2kx k제곱 마이너스 8. 저 새끼 생각해보니까 졸라 열받는데? 난 졸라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성질 본다고?
저요?
몰라 새끼야. 자, 이제 4. 얘는 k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괜찮습니까?
네.
네.
그럼 k 보면 어떻게 되죠? 봐 이제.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4에서부터 k는 4까지.
4까지.
되네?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 해줘야 될 게 뭐냐면 이 k가 얘란 말이야. 얘가 얘잖아요. 로그 2의 y분의 x잖아요. 맞습니까?
네.
그래서 얘는 뭐야? 16분의 1에서부터 y분의 x가 2의 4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범위 구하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뭐야?
저 지워주세요. 저거 짝대기.
이따 지울게요. 자, 그 다음에 얘는요, 양변에 로그만 취해주면 되죠.
네.
됐습니까? 로그 취하면 어떻게 돼요?
1.
1. 로그 x 곱하기 로그 y가 1이 나온 거예요. 그럼 로그 x 더하기 로그 y는 크거나 같다 2루트 로그 x 로그 y. 그래서 얘가 1이니까 요거는 뭐야? 2보다 크거나 같죠. 됐습니까?
네.
그럼 xy의 범위는 뭐야? 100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알겠습니까?
네.
xy는 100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 요거 6번 쉬어도 되죠?
조용해. 자, 얘는요. 1에서부터 로그 A의 B, 얘가 2, 로그 A, C, 뭐야? 기억법 맞아요? C랑 B제곱이랑? 자, 이거는 A하고, A가, 자, 1보다 큰 셋이 들어가 있어. 얘는 A, B, 얘는 A제곱. 그 다음에 여기서는 A제곱, C 이렇게 나와요. 괜찮습니까? 그럼 기역번 맞네요.
네.
C가 B제곱보다 커요?
그런,
그런 얘기는 없네요. 그죠?
네.
맞습니까? C가 B보다 크지 B제곱보다 큰지는 몰라요. 맞습니까?
네.
근데 C가 B보다 크면 B제곱보다 크지 않아요? A보다 큰데? 아닌가?
근데 제곱하면 더 작아지잖아요.
B제곱보다, 아, C구나. C죠. 맞습니까?
네.
기역번 C가 B제곱보다 예를 들어주면 3, 3, 4. A는 2, B는 3, C는 4 뭐 이렇게 하면 되나요?
어, 아, 네.
됐죠? 니은번 애매하다. 그죠? C의 B제곱. 그럼 얘는 어떻게 돼? C가 1보다 크니까 요거에서 CA제곱 CB제곱 맞죠?
네.
이렇게 되는 거. 그러니까 1, A, B에서 C, C, C 하면 CA제곱이 C의 B제곱보다 크다. 그 다음 디귿번은 로그 C의 A제곱하고 로그 A의 C제곱 이렇게 비교하는 건데 얘가 이렇게 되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로그 C의 A제곱하고 A의 C제곱하고. 그러면 C의 A제곱하고 A의 C제곱이 이렇게 되는지만 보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그래서 C의 A제곱하고 A의 C제곱. 이거 됩니까 이거?
어,
C의 A제곱하고 A C제곱하고 C의 A제곱은 C보다 크고 A 이거 그러면 이걸 굳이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잠깐만, 이거는 A 로그 C, C 로그 A, A 로그 C, C 로그 A. 그렇죠? A 로그 C, C 로그 A. A 제곱보다 작고 C 로그 A, C A 제곱, C, C. 아, 여기 있네요. 아니다. A의 C 제곱. 일단 이거 잠깐 리을번. 리을번 보시면은 2 로그 B의 C하고 로그 A의 C하고 요 두 개, 얘는 근데 밑변환 공식 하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뭐냐면 이거 바꾸면 로그 C의 B분의 2고요.
음,
얘는 로그 C의 A거든요.
네.
요 두 개를 비교하면 되겠죠. 특히나 여기는 2를 2 때문에 그런데 2를 잠깐만 C제곱
이, 네.
로그 2 로그 B의 C 이거를 넣어주면 되나? B하고, 아 여기 있다. 여기 B하고 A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로그 C의 B하고 로그 C의 A제곱 이렇게 되고요. 얘는 2 로그 C의 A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얘를 역수취하면 뭐야? 로그 C의 B분의 1하고 2 로그 C의 A분의 1하고 얘가 이렇게 돼요. 바뀌어요. 양수니까. 됐습니까?
네.
얘는 이제 넘겨주면 얘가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뭐야? 얘가 더 큰 거죠. 괜찮나요?
네.
네. 그럼 디귿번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디귿번은 로그 A 로그 C 그 다음에 C 로그 A 이렇게 됐죠. A랑 C는 저하고 로그 A랑 로그 C랑 로그 A가 더 작은데 이거는 뭐 말도 못하는데? A하고 C하고 이렇게 되고요. 로그 A하고 로그 C는 이렇게 되는 상태에서 바꾸면 로그 C, 로그 A 이거 바뀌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요거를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다. 봐라. 양변 AC로 나누면 C분의 로그 C하고 얘는 A분의 로그 A가 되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이건 뭐냐면 y는 로그 x를 그렸을 때 여기 했을 때 여기서 A하고 B하고 A제곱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가 A가 여기 있고요. B가 여기 있고 C가 여기 좀 있다고 하자. 그리고 1,0. 자, 뭐냐면 1,0하고 얘가 A, 로그 A인데 이 기울기가 A분의 로그 A거든요. 맞습니까?
네.
요 기울기가 A분의 로그 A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기울기가 C-1이 되네.
A-1분의 로그 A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A-1로 해야 되니까 A분의 로그 A. 그냥 0,0에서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할게요. 어차피 이거랑 이거랑 똑같으니까. 여기 요 기울기. 여기가 기울기 하면 얘는 A분의 로그 A. 그죠? 그 다음에 요 기울기. 요거 하면 뭐야? C분의 로그 C. 됐습니까?
네.
그래서 결국 이 기울기랑 이 기울기랑 누가 더 커? 얘가 더 크죠?
네.
그죠? 얘가 더 크네요. 맞아요?
네.
맞습니까?
네.
그럼 되네요.
네.
자, 그런데 제가 뭘 하나 보여줄까요?
네.
뭐라고? 자, 봐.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위에 게 더 큰데요?
그런데요? 얘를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으면요?
위에 게 더 큰데요?
그죠?
네.
위에 게 더 큰 건 똑같은 말이에요. 얘 새끼야.
이 왼쪽 게 더 크고 오른쪽 게 더 작죠, 그죠? 맞습니까?
네.
그래서 이건 뭐냐면 얘는 몰라요.
오.
그러니까 이거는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다는 거야. 이현령 비현령이에요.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얘는 이 위로 볼록할 때도 모른다.
틀린 거예요.
단 만약 이렇게 이렇게 되면 당연히 되는데 얘가 요 점에서 되는 건 모른다는 거예요.
음.
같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괜찮습니까?
네.
그 위치가 확실하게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모른다. 얘는 뒤에 번은 확실하게 맞지 않는다. 됐습니까?
네.
네. 정리하시죠.
안 돼요.